다음에 파트 5입니다. Escape from LA, LA로부터의 탈출. The now closed Lucy's El Adobe Cafe. 지금은 문이 닫혀 있는 Lucy's El Adobe Cafe인데 across the street from Paramount Pictures, Paramount 영화사 길 바로 맞은편에 있는 카페가 Lucy's, 예, 그래서 여기 보이는데 Lucy's 이 카페 전체가 문을 닫았다 이건데 심각하네요. Paramount Pictures 바로 앞에 길 건너에 있는 카페가. People still come to LA. 사람들이 아직도 LA로 옵니다. With dreams of making it in Hollywood. Making it 성공하답니다. 할리우드에서 성공하려는 꿈을 가지고. Getting started is easier than ever. 시작하는 것은요, 전에 어떤 때보다 더 쉬워졌어요. 일단 발을 들여놓기가 더 쉬워졌습니다. Filmmaking tools are cheap. 영화 제작하는 도구가 싸요. 저렴합니다. And online distribution is free. 그리고 온라인에 distribution 하는 거, 온라인에 공개하는 거 무료입니다. Elite YouTube creators sometimes, 그래서 잘 나가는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가끔은요, employ 채용을 하는데 up to 100 or more, 최대 100명 또는 그 이상을 채용하는데 뭐 production worker, 제작 관계 관련자들을 LA에서 채용을 한다 이거죠. 유튜브 크리에이터들이. But those jobs typically pay, 그러나 이러한 일자리들은 보통 지불을 하는데 less than union work, 노조 일자리입니다. 노조 일자리라는 말이 노조에 가입된 사람들이 받는 급여는 꽤 세지요. 그래서 노조 가입한 사람들이 받는 평균 임금보다 더 적게 지불한다는 거죠. For Netflix or Warner Brothers. 넷플릭스나 아니면 워너 영화사의 그 노조에 가입된 사람들 급여보다는 훨씬 적게 돈을 지불합니다. And there aren't nearly enough of them. 그리고 충분히, 예, 거의 충분히 있지 않다는 겁니다. 이걸 조심하셔야 돼요. Not nearly요. Not nearly는요, 거의 충분하지 않다라는 것은 그런 영화 제작사들 또는 이거 jobs는 이제 소리 them은 정확하게는 jobs인데 일자리가요, 거의 충분하지 않다라는 말은 그건 뭐냐? 라는 말은 전혀 충분하지 않다는 말이에요. Not enough at all. 전혀 충분하지 않다가 거의 충분하지 않다는 거예요. 충분하지 않으면 좀 비슷한 거 아니냐라고 생각하기 쉬워요, 한국 사람들이. 그러나 그게 전혀 아니에요. 전혀 충분하지가 않아요. 충분한 거와 아주 거리가 멉니다. To make up for the lost movie. Make up for는 보충하다죠. 보충하다. The lost movie and TV production jobs. 잃어버린 영화나 아니면 TV 쪽의 일자리를 보완하기 위해서, 그쪽에 말하자면 그 수입을 보완하기 위해서는 택도 안 된다. 턱, 예.
게임이 안 된다 이 말이에요. As a result, 그 결과로 some entertainment workers, 그래서 일부 이쪽에 종사하는 사람들이 are leaving LA를 떠나고 있어요. The countries, sorry, the country가 아니라 county, LA county의 인구가 has dropped, 큰 폭으로 떨어졌는데 by nearly a quarter million, 거의 4분의 1, 100만의 4분의 1이니까 25만 명이죠. 25만 개의 일자리가 날아갔어요. 2020년 이래로 25만 개의 일자리가, 일자리가 아니고 사람이요. 사람이 줄어들었습니다. LA 카운티의 인구가. After starting as a production assistant, production assistant로 시작한 후에 on Dead Poets Society, 죽은 시인의 사회, 아주 여러 번 본 영화죠. 이 영화에서 수잔 헬먼, 수잔이라는 여성이 became an assistant director. 그래가지고 assistant director가 됐어요. 그 다음에 이 사람, 이 assistant director가 who keeps everything running, 이 assistant director가 어떤 임무를 띈 사람이냐 하면, 이거 the person 해도 되고 the position 해도 되겠죠. 이거 the position이 좀 더 논리적인 말 같은데 직책은 who keeps everything running, 모든 것이 운영되도록 하는 겁니다. On chaotic sets, 아주 혼란스러운 영화 촬영장에서 모든 것이 운영되도록, running as scheduled, 스케줄대로 운영되도록 그렇게 보장하는 업무를 담당하는 게 assistant director인데요. Her work on shows like Entourage, Entourage와 같은 이런 작품에서의 그녀의 작업이 allowed her to buy a house, 그녀가 주택을 구입하도록 허용해 주었습니다. In the beach neighborhood of Venice, 베니스라는 이 도시의 해변가 마을에서 and a horse, 그리고 말도 하나 샀는데 she rode in a limited time off, 그녀의 제한된 휴식 시간에 그녀가 탔던 즐겼던 그런 말도요. 타는 걸 즐겼던 말도 주택도 구입하고 말 하나도 구입을 했어요. But when the strikes ended, 그러나 파업이 끝났을 때 she couldn't find another job. 다른 일자리를 찾을 수가 없었습니다. Isolated, depressed and blowing through her savings, she, 그녀가 주어고 여기가 isolated, 고립되어, depressed, 그리고 우울증에 걸린 겁니다. 우울증에 걸려요. 그 다음에 blowing through는 이거 blow가 바람이 부는 거죠. 그래서 blow through라는 숙어가 있는데 구동사죠. 구동사가 use up a large amount of money rapidly. 빠르게 엄청난 양의 돈을 써버리는 거예요. 돈을 날린다 이 말이죠. 돈을 날려버립니다. Her savings, 자신의 저축한 금액을 날려버리면서 고립되어서 그 다음에 우울함 속에서 그 다음에 저축한 돈은 이제 빠른 속도로 다 날려버리면서 she sold the house. 그녀가요 자신의 집을 팔았습니다. From 얼마 받고 1.7 million dollars, 170만 불 받고 팔았어요. And used the profit, 그리고 그 이익금을 이용했다는 거죠. 왜 그 amount를, 그 금액을 이용하지 않고 왜 profit이라고 그랬냐면요. 170만 불에 팔았는데요. 그렇다고 돈이 170만 불 수중에 들어오는 게 아니죠. 이거 Mortgage 갚고 뭐 갚고 하다 보면요. 그 남은 돈이란 말입니다. 남은 돈 가지고 to pay cash, 현찰로 지불을 하는데 썼다는 건데요. For a home in Ocala, Florida, 플로리다 오칼라라는 동네 주택을 완전히 저쪽 반대 방향으로 가버리죠. 동쪽으로 플로리다 주로 가서 현찰로 돈을 하나, 주택 하나 구입하기 위해서 남은 돈을 쓴 겁니다. The 60-year-old finds early retirement. 이 60세가 난 이 여성이 early retirement, 이 조기 퇴직을 with a horse, 예, 자신의 말과 함께. 그래서 구조를 어떻게 파악해야 되냐면 이게 불완전 타동사고요. To be boring, 이것은요 그냥 boring 해도 됩니다. 여기가 보어예요. 목적격 보어. Retirement를 수식하는 거예요. Retirement. 자신의 말과 함께 보내는 자신의 이 조기 퇴직 시간을 뭐라고 생각하느냐면 find는요 불완전 타동사일 때 무엇이 어떻다는 것을 알게 되다예요. 그래서 현재니까요. 무엇이라고 그냥 생각하다입니다. 생각하다. 무엇이라고 생각하다. 조기 퇴직을 자신의 말과 함께 말이나 타고 하루 종일 돌아다니는 이런 퇴직을 뭐 하루 종일 말 타고 다닐 사람이 없겠지만 하여튼 퇴직 생활을 뭐라고 생각하냐면 to be boring, 지겹다는 겁니다. 지겹다라고 생각하고 있어요. Compare, 무엇과 비교했을 때 her old life with a TV family. 자신의 TV family와들과 함께 보낸 옛날의 삶과 비교했을 때 LA acquaintances still reach out. LA에 있는 친지들, 아는 사람들이요. 아직도 reach out, 연락을 합니다. 그녀한테요. To ask, 물어보기 위해서 if she knows of any available jobs. 예, 알고 있는 어떤 일자리 있느냐요. She knows of, know of는요. Know of는 know하고 어떻게 다르냐면 know of는요. 들어서 아는 겁니다. Know는 알다는 공부해서 알든가 뭐 유튜브를 봐서 아는 거고 know of는요. 들어서 아는 거. 혹시 당신 그 빈 일자리, any available jobs라는 빈 일자리 아는 데 있나요? 하고요. 자기가요. 예, 이 60세 난 이 여성이 아직도 할리우드에 있는 줄 알고 친지들이 가끔 전화 와요. 아직도. 하도 괴로우니까 전화 건 사람도 괴로워서 참다 참다가 자존심 접어두고 전화하는 거죠. 혹시 뭐 어디 뭐 사람 구한다는 소식 뭐 들은 거 있나요? 하고 물어보러 전화를 한다는 겁니다. It's like, 그것은 뭐 같으냐면 guess you didn't hear. Guess you didn't hear. 아마 I guess라는 것 같은데 내가 짐작하기에 네가 소식을 못 들은 것 같은데 but I was forced to, 내가 뭐뭐 할 수밖에 없었단다. 강요받는 거죠. To sell my house, 내 주택을 팔도록. 그리고 leave town, 그리고 그 동네를요. leave town 앞에 관사가 없으면 town은 그 동네란 말이에요. 이 동네, 그 동네. 그래서 LA를 여기는 LA란 말이에요. 여기서는요. 아, 예를 들면요. He's in town 하면요. 그가 in town. 왜 town? 이 가산 명사인데 왜 불가산처럼 아무것도 없지? 예, 불가산으로 쓰인 town은요. 이 동네란 말이에요. 그래서 he's in town 하면 그 조폭이 아직도 우리 동네에 있다는 겁니다. 빨리 떠났으면 좋겠는데 he's still in town. 아직도 우리 동네에 있어요.
그래서 leave town, town이 뭐냐? 하면 그 동네, 우리가 서로 알고 있는 그 동네, LA를 떠날 수밖에 없었다라고 제가 지금 예, 내가 네가 몰랐는가 본데, 네가 안 들었는가 본데, 내가 그럴 수밖에 없었다라고 그런 식으로 대충 이야기한다는 거죠. Animator Rachel Long worked steadily. 애니메이션 만드는 그 그리는 사람이겠죠. 레이첼이 worked steadily, 꾸준히, 여성이 꾸준히 일을 했는데 for more than 10년 이상 동안이나 어디에서? On shows, 작품에서요. Like BoJack Horseman 같은 작품에서. When her last series ended in 2024, 그녀의 마지막 시리즈가 2024년에 끝이 났을 때에 she found herself competing. 이것도 불완전 타동사입니다. 자기 자신이 compete 하고 있음을, 자기 자신이 compete 경쟁하고 있음을 알게 되는데요. 계속해서 경쟁하고 있으면, 자기 자신이 경쟁하고 있음을 알게 됐어요. 이거요. 알게 되다. Hundreds of other experienced artists, 수백 명의 다른 경험이 풍부한 아티스트와 경쟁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한 겁니다. For a handful of available jobs. 손가락으로 셀 수 있는 handful이니까 소수의 그 이용 가능한 일자리를 차지하기 위해서 수백 명의 아주 경험이 있는 아티스트와 경쟁하고 있는 자기 자신을 발견했습니다. And with AI starting to make impressive videos, 더군다나 AI가요, impressive videos, 아주 인상적인, 아주 그냥 멋진이란 말이죠. 인상적인, 깊은 인상을 심어주는 비디오들을 제작하기 시작하면서, AI가 만들어내기 시작하면서 she was losing confidence, 이거 자신감을 잃어버렸어요. 계속해서 자신감을 잃고 있었습니다. In the future of her profession, 자신의 전문 직업이요. Professional occupation에 비해서 전문 직업을 말합니다. 그래서 occupation 그냥 보통 직업이고 profession은 이제 전문 직업이고 그래서 뭐 변호사 임직한 사람, 회계사 임직한 사람들한테는 what's your occupation 하고 물어보는 건 좀 실망이죠. 실망스러운 상대방을 좀 상대방한테 무례한 거고 what's your profession 하는 게 좋죠. 전문 직업이요. 전문 직업의 미래에 대해서는 자신감을 잃어버리고 있었다는 겁니다. 이 양반이 존 보이트죠. Right, 오른쪽에 Stars in the Last Firefighter에 직접 출연을 하셨다 이 말인데요. So the 39-year-old retrained to be train, retrained 이렇게 자동사로 쓸 수 있어요. 그래서 이 39살 난 사람이요, 재훈련을 받은 겁니다. To be a phlebotomist, phlebotomist. 예, phlebotomist가 여기에다 액센트가 있다는 게 발음기호를 써놨는데 phlebotomist가 뭐냐 보니까 사혈 전문 의사예요. 사혈 전문 의사는 뭡니까? 하고 네이버에 보니까 한약에서 침으로 피를 뽑는 거예요. 그래서 피를 뽑는 사람이 이거요. 양약에서 이거 병원에도 피를 뽑는 사람들이 있죠. 그래 phlebotomist네요. Phlebotomist로 재훈련을 받았어요. Figuring, 생각하면서 it was the easiest alternate way, 그것이 가장 쉬운 alternate. Alternate 하면 안 되죠. Alternative 해야지.
Alternative는 대안이 되는 방법이다 이거죠. To make a decent living. Make a living 하면 생계를 해결하는 거, decent 하니까 괜찮은. 그래서 괜찮은 그런 수입을 올리기 위한 대안이 되는 방식을 alternative 하셔야 됩니다. 근데 alternate는 왜 안 되냐면 alternate라는 단어가 있어요. alternate는요, 교대로 발생하는 거는 주로 이제 전기에서 플러스 마이너스가 뭐 교대로 발생한다. 그럴 때 좀 쓰는 거죠. 그런데 미국 사람들이 alternative 대신에 alternate라고 하는 사람이 많습니다. 근데 그걸 쫓아가면 안 돼요. 이 무식한 한국 사람아 이런 소리 듣습니다. 예? 예, 그래서 alternate이 아니고 alternate 교대로 발생하는, 그래서 alternative 하셔야 돼요. 이거는 결코 이거 맞다라고 평가가 안 될 겁니다. 왜냐하면 이거 alternate이 교대로 발생하는 데 되고 대안도 되고 하면 헷갈려서 알 수가 없잖아요. 이 한 단어를 양쪽으로 쓰면 말이 안 되는 거죠. 이런 거는 100년 후에도 200년 후에도 1000년 후에도 바뀌지 않습니다. 이런 거는요. 이런 문법은 계속 바뀌는데 여러 가지 규칙이 바뀌는데 그러나 어느 정도 합리성을 가져야 바뀔 가능성이 없습니다. 그래서 애초에 이것은 교대로 발생 alternative가 대안이 되는 또는 명사로 대안이라는 말도 되죠. 명사이면 alternative요. 다음에요. 아, 이렇게 긴지 모르겠네요. 거의 끝나갈 텐데. 예, 조금 남았네요. She jokes with patients and co-workers. 환자들하고 동료 직원들하고 농담을 하는데 that 뭐라고 하느냐면 she went from drawing blood to drawing blood. 자기가 그림을 그리는 거에서부터 drawing blood. 이때 draw는 피를 뽑는 걸 말하죠. Draw, draw. Draw 똑같습니다. 근데 원래 피를 그리는 거예요. 그런 애니메이션 작가에서 피를 뽑는 phlebotomist 뭐라고요? Phlebotomist. Phlebotomist 이거 알아가지고 써먹을 일이 한 번도 없겠지만 phlebotomist. 예, 하여튼 말하자면요. 그림을 피를 그리는 거에서부터 이쪽으로 직업을 옮겼다 이거죠. But struggles to stay positive. 그러나 positive한 상태로 머물기 위해서 지금 고전한다는 겁니다. Positive 한 상태로 머물러 있으려고 형용사 보어로요. 계속해서 긍정적이 돼보려고 지금 노력을 하는데 잘 안 된다 이 말이죠. Now that 이제 뭐뭐 함으로, now that은 시간 접속사입니다. 이제 뭐뭐 함으로. 그래서 시간인데 이유까지 같이 들어있습니다. 그러니까 이제 뭐뭐 하니까 이렇게 해도 됩니다. She makes about one third of a 대충 얼마 버냐면 3분의 1을 벌어요. Of a prior 120,000 salary, 이전의 형용사 이전의 12만 12만 불 연봉이요. For work that's less fulfilling. 12만 불 이 연봉에 비해서 3분의 1을 받는데 이 3분의 1이 이거요. 3분의 1이 무엇에 대한 거냐면 for work that's less fulfilling. 덜 fulfilling한 일에 대해서요. 급여가 3분의 1로 쪼그라들었고 그 다음에 작업도요. 피 뽑는 것이 less fulfilling. 덜 fulfilling 하다는 겁니다. fulfilling. Fulfilling이 뭡니까? 덜 그렇게 덜 만족시켜주는 거니까 덜 성취적인 거요. 덜 성취감을 덜 준다는 겁니다. 내가 지금 뭐 하고 있어? 맨날 똑같이 해요. 피 뽑는 거. 재미없겠죠? 그런 일에 대해서, 예? 그 성취감도 덜 주는 일에 대해서 급여는 3분의 1 깎이고 그러니까 그것에 대해서 stay positive 해보려고 노력을 한다 이거죠. 긍정적으로 생각해 보려고. I hope we can get back to some semblance of 나는 희망합니다. 우리가 get back 돌아갈 수 있기를 to some semblance of 이거 알고 있어야 돼요. 이거 자꾸 나오는 거예요. Some semblance of는요. 뭐하고 비슷한 how 그러니까 이거 전적으로 100% 이건 아니지만 이거 비슷한 비스무리라고 우리가 이야기도 하죠. 이거 이 비스무리한 비슷한 상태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한다는 건데 how it used to be 예, 그 상황이 지금 is는요. 상황이 used to be, used to는 과거의 습관이죠. 과거의 그 모습 how it used to be가 과거의 그 상황이 어떠했는지 그러니까 과거의 상황, 과거에 잘 나가던 거하고 좀 비슷한 그런 상황으로 돌아갈 수 있기를 희망한다는 겁니다. 예. 예, 왜 그러냐면 so I can work 하면 목적이죠. 목적절입니다. 내가 with my friend 친구들하고 같이 일할 수 있게 and collaborators 공동 작업자들하고 같이 일을 할 수 있도록 뭐 하면서 doing something creative 뭔가 좀 창조적인 일을 하면서 that others can enjoy 예? 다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다른 사람이 즐긴다는 건 뭐냐면 한국에 있는 관객들이 즐길 수도 있는 다른 인류가 다른 사람들이 즐길 수 있는 그런 창조적인 일을 하면서. But I have to face the reality. Sorry, I have to really face the really real fact. 근데 내가 좀 직면해야 된다는 거죠. The really real fact. 근데 너무 좀 무리했는데 real fact요. 또는 뭐 reality 하면 되죠. 현실에 내가 직면해야 된다는 거죠. 어떤 현실이냐면 that it might not happen. 그런 일이 발생하지 않을지도 모른다. 과거의 좋은 시절로 돌아가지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그런 리얼리티에 직면해야만 된다. 그것을 직시해야 된다 이 말이죠. 예, 거기까지입니다. 예, 수고했습니다.